일 대 일 대 삼이었어. 일 대 일 대 삼.
일 대 일 대 삼인데 와, 길슈트를 입고 그냥 걔는 와, 옆에 짱 박혀 있었네.
와.
존나 소름 돋네.
미쳤다. 아, 이렇게 됐네.
자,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이제 알겠다. 일 대 일 대 삼이잖아.
음. 걔, 걔 혼자 나무 있는 데서 나무 있는 데서 걔 무서워가지고 어
그 혼자 밖에서 우리 쏘던 놈은 혼자 우리서 밖에 쏘던 놈은 일 대 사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, 우리를. 그러니까 옆
무서워가지고 계속 우리 쏘니까 계속 지향사격 한 건데 걔는 길슈트는 옆에서 꿀 빨고 있었던 거지.
아니 미쳤다 이거 진짜.
아, 어이가 없네.
와, 잠깐 담배 한 대만 태우자.
나도 아, 담배 펴야겠다.
와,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아니 이게 말이 되냐?